저는 지금 현재 사회복지를 하는 지 한지는 한 십삼 년 됐거든요. 엄마학교 같이 한 거는 이천십칠 년부터 해서 지금 저희 센터에서 십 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장성군 아마 올해부터는 가족센터로 명칭이 저희가 바뀌었는데 거기 센터장을 하고 있는 이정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처음 할 때는 이제 저희가 운영팀장을 제가 했었고, 우리 친구들 이제 모집하고 면접 같이 하고 평가하고 이런 것들을 했었고요. 이천십구 년 넘어서부터 이제 실무자를 한 명 더 뒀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같이 교차하면서 계속 운영은 하고 있고요. 봉사단 처음에 저희 접했을 때는 이게 될까 하는 이제 의구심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일 기하고 이 기 이렇게 지나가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한 학기 끝나고 검정고시 보고 나서 이 친구들이 이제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눌 때 보면 저한테 제일 크게 다가왔던 거는, 아이들이 학교 갔다 와서 알림장이나 이렇게 내비쳤을 때 한국에 있는 교육 과정을 모르니 어려웠는데 지금은 조금이라도 이해가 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이 과정의 효과성이 엄청 크다는 걸 저는 좀 느꼈어요. 혹자들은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한국 사람이 해야 될 일자리를 외국분들이 다 뺏어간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아니고 결혼 이민자나 이주 근로자들이 와서 하는 일 업종 보면 한국 분들이 꺼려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어차피 저희가 시골이어서 어른들이 일을 못 하세요. 근데 그 분들이 메꿔주셔서 일을 하-, 이렇게 진행하는 게 차라리 저는 훨씬 더 생산적인 면에서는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은 하죠. 보통 엄마들이 다문화 가정이다 하면 약간 이렇게 낮게 보시는 게 있잖아요. 근데 장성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 난 다문화 가족이에요 라고 먼저 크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만큼 저희 지역에서만은 다문화 가족 위상이 많이 올라가 있고, 저희 센터뿐만 아니라 또 지역에서 그 인식 개선에 많이 활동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 덕에 우리 장성 지역 결혼 이민자나 다문화 가족들은 그래도 떳떳하게, 떳떳하다면 좀 이상하지만 더 자유롭게 활-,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저희 센터만의 노력은 아니고 지자체나 그리고 다문화 가족들도 그만큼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 지금 결혼 이민자들한테 했던 말이, 받는다고 수혜자 입장이 아니라 우리도 베풀 수 있다는 거, 작은 힘이라도 모을 수 있는 거, 봉사도 같이 하자, 뭣도 하자 이렇게 막 하거든요. 작년에도 저희가 김장봉사를 친구들 그 같이 와서 했었어요. 그 노숙인들 거기 아웃소싱 하는데 거기다 저희가 김장 그걸 보냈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우리 결혼 이민자들이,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이지만 제 김장 안 해봤거든요. 엄마 하는데 옆에서 도와주기만 했었고, 근데 저희보다 엄청 손도 빠르고 잘하세요. 그래서 그런 할 수 있는 봉사거리를 찾아서 같이 지역에 활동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도 이제 바라보고 계속 따라가는 입장이긴 한데 되게 이렇게 컨텐츠 개발이라든가 우리 결혼 이민자들한테 불편하지 않게 계속 계속 지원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근데 동반해서 오는 아이들이 학령기 전 연령인 아동도 있고 어린 아이들은 와 있으면 이제 엄마가 이제 두 시간 동안 공부할 동안 이제 안 떨어진 아이들 엄마 옆에 있으면 이제 공부에 방해가 되니까 제가 저희가 이제 떨쳐놓고 따로 관리를 하는데 이제 그때 놀아주는 프로그램이라든가 놀잇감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센터 자체적으로 개발이 필요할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저희 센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희가 이천십칠 년부터 이렇게 엄마 학교를 시작하긴 했지만 이렇게 정말 많은 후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담당하고 계시는 최현숙 선생님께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렇게 보조 선생님으로 와주시는 이영숙 선생님도 여수에서 근무하시는데 주말에 오셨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런 열정들이 너무 감사드리고, 한마음 봉사단 관련된 우리 최병도 단장님부터 모든 분들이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문화 엄마학교 파이팅!